자, <clears throat> 문제에서 지금 얘는 X고, XX고 얘는 Y입니다. 근데 이제 1리터당 했으니까 이게 몰 농도라고 생각하면 되죠. 자, 몰 농도는 용액의 부피분의 용질의 몰수입니다. 그죠? 자, 그래서 지금 얘하고 얘를 두 번, 가하고 나를 비교하면 얘는 40이 녹았고 얘는 10이 녹았어요. 그럼 예를 들어 얘를 4몰이라 본다면 얘는 1몰에 해당되겠죠. 그냥 이걸 4몰로 봅시다. 이걸 1몰로 보고요. 근데 얘 같은 경우는 이제 X가 아니고 Y인데 4몰이래요. 그러면 얘 그냥 4몰로 보면 되겠죠. 자, 그러면 B는 4A다가 아니고 A는 4B다 해야 되겠죠. 그 다음에 모랄 농도인데 가하고 다를 비교하랍니다. 자, 모랄은 자, 용매 질량분의 용매 질량분의 용질의 몰수죠. 근데 이거는 같아요. 지금 얘하고 얘는 4몰로 같고요. 용매를 볼 텐데요. 얘는 지금 밀도가 1이기 때문에 1000g이죠. 그럼 얘는 1000g에서 40을 빼니까 960이고요. 얘는 1000g에서 10을 빼니까 990입니다. 자, 둘 다 4몰이 녹았다고 990, 990. 그래서 이게 더 크죠. 그래서 얘가 더 큽니다. 자, 퍼센트 농도를 물었는데요. 나하고 다 봅시다. 녹아있는 양 똑같죠? 그러면 10, 10. 용질의 양 똑같고, 용액은 아까 1000이라 했고요. 그래서 똑같습니다. 자, 그 다음 문제. 자, 이 문제는 퍼센트를 일단 먼저 이걸 먼저 하겠습니다. 퍼센트를 몰농도로 환산하는 거. 자, 몰농도는 분자량 분의 10AD입니다. 그죠? 그 분자량이 얼마냐 하면은 M이랍니다. 그 다음에 10% 50이죠. 자, 이게 여기에 들어갈 값입니다. M에 500D. 자, 이게 뭐냐 하면 몰농도죠. 몰농도. 자, 몰농도인데요. 사실 몰농도라는 얘기는 무슨 의미냐 하면 1리터에 얘만큼 M분의 500D 몰만큼 녹아 있다는 거니까요. 자, 여기에 0.1리터에는 얼마가 녹아 있을까? 이렇게 하면 10분의 1 하면 되죠. M분의 50D 몰이 녹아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퍼센트를 모랄로 바꾸는 건 쉽죠. 자, 이 50이 용질이고요. 50g이 용매죠. 따라서 모랄은 50을 화학식량 M으로 나누고요. 50을 킬로그램으로 고치려면 1000으로 나누면 돼요. 이렇게 계산하면 M분의 D, 자, 모랄이 나오죠.
자, 이렇게 구하면 되고요. 자, 그 다음 문제. 자, 여기서 첫 번째 10% 수용액이죠. 그러면 10g이 용질이고요. 그 다음에 90g이 용매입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MV 하면 1.5몰이 나오는데요. 질량으로 고치면 100을 곱하면 여기 화학식량 100 곱하면 여기에는 150g의 용질이 있는 겁니다. 자, 다른 설명은 없고요. 자, 가 속에 녹아있는 탄산수소 칼륨 10g 맞죠? 여기 나왔고요. 그 다음에 나에 녹아있는 물의 질량인데요. 자, 이거를 그냥 500g이라 생각하고 150을 빼면 안 되겠죠. 밀도에 대한 정보가 없으니까 막 빼면 안 됩니다. 자, 다를 물었는데, 자, 여기에 용질이 150하고 10하고 하면 총 160이 용질입니다. 그러면 640이 바로 용매죠. 따라서 640을 킬로그램으로 고치고요. 용질 160을 약의 화학식량 100으로 나누면 바로 2.5 모랄이 나오겠죠. 이게 모랄의 정의니까. 자, 그 다음에 1모랄짜리가 있고요. 1몰 농도짜리가 있는데요. 만약에 문제가 나온다. 그러면 이게 항상 농도가 더 진합니다. 1모랄하고 1몰 농도 나오면 이게 더 진한데, 자, 왜 그런지 한번 보겠습니다. 이거는 1모랄 그대로 나왔으니까 얘를 한번 생각해 볼까요? 자, 1몰짜리를 모랄로 바꾸는 방법은, 자, 1000 곱하기 M, 1000M, 1000D 빼기 M, M 이게 있었죠. 자, 이게 몰 농도입니다. 그래서 얘가 1, 지금 1몰이죠. 1000D 밀도가 얼마냐 하면 1.05입니다. 빼기 M은 몰 농도 1몰이고요. 그 다음에 MW 얘의 화학식량이죠. 그건 곱하면 100입니다. 그래서 이건 1000이고 1050 빼기 100이니까 어쨌거나 이 값은 1보다는 큰 숫자가 나오죠. 1모랄보다는 큽니다. 그래서 뭐 1. 얼마 모랄이다. 그죠? 자, 그래서 모랄 농도는 가가 나보다 큰 게 아니라 나가 더 큽니다. 자, 퍼센트 농도를 물었죠. 퍼센트 농도를 물었는데 같은 용질이 똑같죠? 용질이 똑같기 때문에 질량이 많이 녹아있는 놈이, 모랄이 큰 놈이 퍼센트도 더 큽니다. 같은 물질일 때는. 예를 들어 이제 얘가 지금 1모랄이고요. 이게 물론 1. 얼마 얼마인데 예를 들어 2모랄이라고 합시다. 같은 물질. 그러면 이거는 지금 1000kg이 들어있고 이것도 1000kg에 2몰, 2몰, 1몰 이렇게 들어있는 거죠. 따라서 퍼센트 농도를 하면요.
자, 얘 같은 경우는 뭐 만약에 화학식량이 얼마 나왔다. 1000 더하기 화학식량이 뭐 A다. 그 다음 얘는 1000 더하기 2A 분의, 자, 얘는 A고 얘는 2A죠. 자, 그래서 이 값이 더 크게 나오겠죠. 그래서 지금 같은 용질이라면, 자, 모랄이 크면 퍼센트도 더 큽니다. 자, 그 다음에 용액 속에 A 질량을 물었는데요. 얘는 이제 100g이죠. 자, 수용액 100g 속에 지금 1몰이 녹은 거고요. 자, 수용액 100g입니다. 그죠? 100g 속에 녹아있는 용질의 양을 한번 구해보면 얘 같은 경우는 금방 용질의 양이 나오죠. MV 하면은 0.1몰이니까 곱하기 100 하면 얘는 이제 10g 녹아있는데요. 얘가 이제 얼마 녹아있는지 보면 되죠. 자, 보통 1모랄이라 하면 1000, 용매 1000에 1, 자, 1몰, 그러니까 용질이 이제 100이 녹아있는 거죠. 자, 용매가 이렇고 용질 이런 걸 말하는데, 자, 용액으로 하면 1100이죠. 1100에, 자, 1100에 100이 녹아 있어요. 근데 지금 100에 얼마가 녹아 있을까 이렇게 구하면요. 1100분의 이렇게 많이 되니까 이게 10보다는 작죠. 그래서 9. 얼마 얼마가 녹아 있는 겁니다. 그래서 가가 나보다 크다가 아니고 나가 더 큽니다. 자, 다시 만약에 1모랄이 있는데요. 자, 1모랄 수용액이 200g 있습니다. 이 문제에서. 그러면 여기에 이제 용질의 양을 한번 구해보라고 하잖아요. 자, 어떻게 구하느냐. 1모랄은 자, 용매가 1000이 있을 때 1몰이 녹은 거죠. 그럼 1몰의 화학식량이 100입니다. 근데 지금 얘가 수용액으로 나왔잖아요. 그러면 1100에 대해서 자, 100이 녹은 겁니다. 그러면 수용액이 200 있어요. 200 있을 때 용질이 얼마 녹아 있을까 이렇게 하면 2만 나누기 1100 이렇게 구하면 되죠. 그래서 용매 용질을 갖다가 합해서 용액으로 환산한 다음에 그렇게 구합니다. 자, 얘는 일단 답이 2번입니다.